로커 변신! 로커 power up! Power up! 로커 power up!
안에 갇힌 아이들한테 안전수칙부터 알려줘야 해. 로커, 문을 조금만 열어줘.
응? 핫! 로커 power up! 예, 예, 열려라!
어? 어? 밖에서 누가 문을 잠궈놨어.
내가 해결할게. 로커 power up!
가슴이, 몸이 말을 안 들어.
피피루가 위험해.
로커 power up! 피피루, 내 손을 잡아.
정말 고마워, 얘들아.
어, 저 판자 아래에 있어.
어? 로커 power up! 괜찮아?
자, 내 손을 잡고 조심히 나와. 다친 데는 없어?
너희 왜 친구를 괴롭혀? 당장 학교에 연락해야겠다.
숨을 못 쉬겠어.
나한테 맡겨. 로커 원소 해머. 아, 간다. 예차. 예. 루시 씨, 누가 친구를 따돌린다는 거야?
아, 로커, 해머는 좀.
에? 어? 아, 아.